역곡역에서 가장 큰 아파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온하우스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부천시 역곡동에 나와 있습니다. 일 호선 역곡역 역세권에 위치해 있고요. 지금 제일 큰 평수 삼십사 평형 구조는 딱 한 세대 남아 있습니다. 지금 복층과 좀 작은 이십 평대의 쓰리룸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여기는 아마 영상 보시면 다들 아실 거예요. 거실 크고 주방 크고 방이 전체적으로 다 크게 잘 나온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큰 평수는 이미 다 끝났어요. 최저 실입주금 문의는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 자, 내부 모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하우스 시작.
현관 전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 보시면 일괄소등 스위치 있고요. 좌측에 신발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바닥 부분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과 주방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큰 집이에요. 딱 영상 보시고 색감 보시면 아, 이 집 하실 겁니다. 자, 거실 천장에 보시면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라인 조명, 포인트 다 들어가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아트월에서 아트월 거실 폭 사이즈는 사천삼백팔십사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사 미터가 넘는 사이즈고요. 자, 아쉽게도 고층은 다 끝났어요. 이 층 한 세대 남아 있습니다. 이 층 선호하시는 고객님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거실 끝에서 아일랜드 식탁까지의 이 거리감도 상당합니다. 그래서 더 집이 커 보이는 것 같아요. 자, 칠 미터가 넘어요. 거의 팔 미터에 가까운 거리인데 칠천팔백육십팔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어느 집을 가보면 주방하고 거실이 딱 붙어 있어서 집이 좀 답답해 보이는 집들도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거리감이 있기 때문에 더 집이 시원시원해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자, 주방 보시기 전에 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수납장이 들어가 있어요. 우리 수납 공간이 꼭 많아야 된다 하시는 분들이 요새 좀 많으신데 정리할 곳이 필요하잖아요. 사실 사비 들여서 만들면 이것도 어떻게 맞춰야 되나 색감도 그렇고 고민이 많으실 텐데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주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 보시면 냉장고 자리 두 대 자리 확보되어 있고요. 싱크볼은 안쪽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의 환기창 화이트하고 약간 은은한 그린 색상으로 들어가 있어요. 자, 인덕션 삼 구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좌측에 가스 배관도 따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가스레인지도 교체가 가능합니다. 자, 아일랜드 식탁 단차 내려서 시공되어 있어서 식탁 대용으로 사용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어요. 그리고 홈이 있기 때문에 다리를 넣고 사용하시는데 불편함이 없으실 겁니다. 자, 첫 번째 메인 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집은 항상 오면서 느끼는데 집이 정말 튼튼하게 잘 지었다? 그런 느낌이 딱 드는 집입니다. 자, 천장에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안쪽에 파우더룸 공간은 별도로 있습니다. 그래서 붙박이장만 하시면 되는데 이쪽 라인으로 제가 사이즈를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화장대가 있으니까 이쪽 끝에서 저쪽 끝까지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천삼백삼십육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자, 안쪽에 부부 욕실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매립형 휴지걸이, 욕실장, 세면대, 젠다이도 올라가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깊숙하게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없으면 또 섭섭하잖아요. 아파트인데 안쪽으로 따로 해주셨습니다. 자, 첫 번째 방 보셨고요. 자, 이제 두 번째 방 볼게요. 자, 첫 번째 방에서 다 각각 떨어져 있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두 번째 방부터 볼게요. 자, 다용도실 따로 설치되어 있는 방이고요. 자, 안방만한 작은 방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자, 개별 난방 들어가 있고요. 제가 긴 쪽으로 해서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이 집이 인기가 많았던 이유는 방들이 다 커요. 삼천칠백이십칠 나옵니다. 어마어마하죠? 작은 방이 삼 미터가 넘는 데가 거의 없어요. 그 안쪽에 다용도실이 있는데 여기가 마지막 세대여서 분양사무실에 썼던 가구들이 좀 잔짐이 있어요. 그리고 안쪽에 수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짐들은 다 빠질 거예요. 여기를 이제 작은 방 사용을 하신다고 하면 베란다가 좁지가 않은 약간 통베란다기 때문에 수납 공간도 굉장히 많아 보여요. 수납 공간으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테이블 하나 놓고 사용을 하셔도 좋고요. 자, 여기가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도 사이즈가 크고요. 개별 난방 들어가 있습니다. 자, 다용도실 하나 더 있어요. 작은 방에 각각 다용도실이 하나씩 더 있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자, 삼 미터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여기도 사이즈가 넓죠? 자, 안쪽에 보시면 수도 양쪽으로 되어 있어요. 두 개. 그럼 세탁기 건조기 이쪽에다가 놓으시면 되고 여기 안쪽에 문은 이렇게 보일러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 안쪽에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샤워기, 왼쪽에 젠다이, 조명 거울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도 아주 넓게 잘 나와 있어요. 자, 어린 자녀가 있다면 같이 목욕시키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는 사이즈, 넓은 사이즈입니다. 자, 삼십사 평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역곡에서 가장 큰 아파트입니다. 아쉽지만 이 층밖에 없어서 이 층 선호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